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구일 오전 여덟 시 오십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볼지어다입니다. 함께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 듣고 문을 열면
네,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지금도 주님이 문을 두드리십니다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인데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네. 오래도록 예수님을 문 밖에 세워두었습니다. 왕의 식탁에 초대하느라 친히 찾아오셨는데 시간이 없다고, 관심이 없다고 무시하고 거절했습니다. 그럼에도 절대 포기하지 않고 문이 열리기까지 두드리시는 예수님의 오랜 인내로 제가 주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내가 문을 열면 주님은 가장 귀한 자리로 나를 안내해 식탁을 차리시고 함께 먹고 즐기기를 기뻐하십니다. 늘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에 안겨 살고 싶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하루하루는 백전백패의 나날입니다. 주님, 내 안에 오셔서 날마다 공급하시는 말씀으로 백전백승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다 같이 볼지어다 찬양 들으시면서 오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항상 함께 하시니 나의 하나님 생명의 반석 되시니 나와 항상 함께 하시리. 나의 하나님 생명의 반석 되시니 나와 항상 함께 하시리. 나의 하나님 생명의 반석 되시니 나와 항상 함께 하시리. 나와 항상 함께 하시리. 나와 항상 함께 하시리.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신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